남은 기간이 적다 보니 여러분들 중에 양치기 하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오늘 또 하프 모의고사, 어제도 하프 모의고사, 내일도 하프 모의고사 매일같이 풀면서 이렇게 하면 되겠지 막연한 희망을 가지고서. 근데 내가 묻고 싶어요. 그거 하는데 확신이 드십니까? 합격에 대한 확신이 들어요? 환희가 느껴지세요? 아니라면 뭔가 잘못된 겁니다. 하면 할수록 불안감이 커져가고 있다. 뭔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된 겁니다. 왜 불안감이 커질까요? 나에 대한 자신이 없어요. 나라는 사람은 영어를 못해. 이게 바닥에 깔려있는 겁니다. 그걸 바꾸기 위해서는 영어의 기본이 탄탄해야 돼. 기본이라는 말을 듣는 순간 여러분 머릿속에서 쓱 지나갈 겁니다. 아, 문법, 구문 이런 거 말하는구나. 아니야. 그런 공부는 치워라 이거죠. 그렇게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안 되는 겁니다. 그게 아니라 영어 문장의 원리에 입각해서 영어 문장을 딱 보면 첫 단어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마침표까지 어떤 모양으로 흘러가는지, 어떤 의미 덩어리들이 들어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깨달음을 얻는 공부, 그게 바로 진짜 공부다 이겁니다. 그런 공부를 하라 이거죠. 얼마 걸리지도 않습니다. 하루만 해도 놀라운 실력으로 변합니다. 일주일을 하잖아요. 엄청난 실력입니다. 그걸 바닥에 깔고서 거기다가 문제집을 얹혀라 이거죠. 문제가 너무너무 잘 풀리면서 즐겁습니다. 합격에 대한 확신이 생깁니다. 아, 나는 영어 만점 받겠구나. 이런 느낌, 그런 느낌을 좀 얻어봐라 이거죠. 제가 보여드릴 문장이 있어요. 이 문장 보자마자 해석할 수 있습니까? 보자마자 해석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하면요, 문법을 따지기 시작합니다. 그게 아니라 이게 한눈에 쫙 들어와야 돼요. unless부터 여기까지 들어오면서 아, 여기가 본 문장이구나. 본 문장이 이거니까 이걸 읽으면 필자가 말하고자 하는 게 탁 떠오르겠죠. 그럼 답이 보이겠죠. 이렇게 푸는 겁니다. 그렇게 시켰더니 우리 제자들 보니까 이렇게 달라지더라. 단기에. 다른 큰 사이트에서 유명하다는 쌤 거 강의를 듣다 왔습니다. 그때는 불안했어요. 보세요. 맨 처음에 왔을 때 진단고사의 모습입니다. 초4부터 중1 정도 난이도의 문장들인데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 상태에서 출발했어. 그런데 단 몇 주 만에 이렇게 달라지더라 이거죠. 하프 모의고사 연속으로 100점. 이 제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이트에서 하고 왔어. 그런데 이렇게 불안한 상태야. 아무것도 없습니다. 현재 하프 모의고사 100점. 이 제자도 마찬가지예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하프 100점. 여러분도 이렇게 된다니까. 영어 문장에 대한 깨달음 그리고 해석에 대한 깨달음, 이것만 얻으면 됩니다. 그건 너무너무 즐거운 마음으로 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이번 국가직에서 영어 만점으로 합격할 수 있다는 거, 자신감 가지고 하라는 거.